자, 안녕하십니까. 가건건축 박균호입니다. 오늘 현장은 직수 배관 딴 업체에서 다녀가시는데 못 잡았습니다. 지금 탐지를 하고 어, 가스를 공기압이니까 지금 세고 있습니다. 누수의 원인을 잡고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시작합니다. 자, 가건이 와서 지금 막 찾고 있는데 제가 찾고 찾다가 지금 현재 메인 쪽에 왔습니다. 쏘, 쏘, 저 왔다! 누수의 범인을 찾았기 때문에 제가 파스 체포를 내가 똘똘 말아가 줌 이어갈 거예요. 자, 시작합니다. 자, 안녕하십니까. 가건건축 박균호입니다. 다른 업체가 한번 하고 두 번째 제가 왔습니다. 삼 티 엑셀인데 요 부분이가 요래 되는데 이빠이 날길에 어, 덜물리가 쫄았습니다. 제가 생각하기로는 좀 미세하게 안 새겼나 싶고 저 말도 틀릴 수 있습니다. 정답은 없습니다. 그래가지고 제가 잘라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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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티에스가 타이타 여유있게 해놨습니다. 결론은 제가 해결했습니다. 감사하고 춤을 한번 춰야 신, 신발이, 신발이, 신발이 있는데 가져올까?
춤추세요 빨리. 지금 춤춰야지. 아까 춤춘 건 무효.
자, 고객님 위해서는 제가 춤도 한번 추고 멋있게 키도 적고 얼굴은 못생겼지만 재밌게 하기 위해서는 좀 망가져야 됩니다.
예.
사이키 사이키.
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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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.
솔직히
어, 힘든다. 자, 오늘은 춤 고맙습니다.
고마 고마.
아, 자, 바로 걸어놓고 제가 확인하러 가야 되니까. 자, 배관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다 하고, 어, 또 딴 데 새나 새나 확인을 위해서 정밀하게 가스를 얘가 냄새를 맡고 있습니다. 어, 맞네. 떨어지네. 음. 이건 되네. 지금 타일을 시공하고 청소도 마무리 깨끗이 해야 되겠죠? 지금 밤 아홉 시 다 돼갑니다. 저녁 시간이지만 일하기 즐겁습니다. 자, 다 했습니다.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시면 저에게 연락 주십시오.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